안녕하세요. 푸드투데이 최윤혜 기자입니다. 세종시 농림축산식품부 앞에서 이십칠 개 축산 농가들이 농성을 사 일째 벌이고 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 천막에서 시위를 하신 지 며칠째 되셨나요?
오늘 사 일째입니다.
사 일째 이르게 됐는데 오늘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추운 체감온도 이십오 도에 이르는 온도에도 나와서 시위를 벌이고 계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삼월 이십사일이 되면 우리 축산농가는 전체 폐쇄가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을 문재인 현 정부가 우리 축산농가를 가정을 파괴하는 이런 무지막심한 이런 일을 현 정부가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여기에 동의할 수 없고 전 축산 이십칠 개 단체 그리고 백삼십구 개 축협 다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 정부가 이런 현실을 똑바로 알지 못하고 이런 일을 강행할 때 대한민국은 대혼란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예, 한국낙농육우협회 회장 이승호입니다. 어, 저희가 이 시간 아마 지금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저희가 이제 아마 천막농성 오 일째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어떤 이러한, 어, 현안 문제, 우리 축산의 현안 문제인 무허가 축사 적법화 문제가, 어, 저희의 요구사항이 받아, 받아들여지지 않게 되면 저희는 끝까지 저희의 의지를 보일 것이고요. 어, 저희는 어쨌든 농림축산식품부와 환경부, 국토부가 입장 변화가 없다든지 현 정부가 입장 변화가 없으면 저희는 끝까지 초강경 대응을 할 것을 이 자리에서 저희는 끝까지 천명을 할 것입니다.
대한양계협회장 이홍재입니다. 아무리 날씨가 춥다고 한들 삼월 이십사일이 지나면 대한민국 축산농가의 절반 가까운 농가들이 폐업을 해야 되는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분들이 몸과 가슴으로 느끼는 추위와 고통만큼 하겠습니까? 우리 축산단체 대표들은 이 정도 추위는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농가들이 그 찢어지는 가슴을 생각한다면은 반드시 무허가 축사 적법화 조치는 삼 년 연장되어야 하고, 우리 축산단체를 대표하는 단체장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것을 관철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국육계협회장 정병학입니다.
이번에 무허가 축사가 적법화 연장이 안 되면 실업자가 현업에 종사하는 축산업자 그리고 가족까지 포함하면 수십만 명이 됩니다. 반드시 삼월 이십사일에 만료되는 무허가 축사는 삼 년 연장되어야 하고 또 특별법을 구성해서 해서 어 문제가 있는 모든 축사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예, 축산단체 협의회장 문정진입니다. 이 추운 강추위에 우리가 왜 이 천막 속에서 천막 농성을 오늘 사 일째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법이 해결될 때까지 무기한으로 끝까지 죽어도 투쟁할 겁니다.